Nie opuszczaj mnie, każda moja łza szepcze, że co złe się zapomnieć da. Zapomnijmy ten utracony czas, co oddalał nas, co zabijał nas. I pytania złe, i natrętne tak, jak, dlaczego, jak. Zapomnijmy je. Nie opuszczaj mnie. Nie opuszczaj mnie. Nie opuszczaj mnie.
Ja deszczowym dniem ci przyniosę z ziem, gdzie nie pada deszcz, pereł deszczu sznur. Jeśli umrę, z chmur spłynie do twych rąk światła złoty krąg. I to będę ja w świecie ziemskich spraw. Miłowanie twe będzie pierwszym spraw. Królem staniesz się, a królową ja. Nie opuszczaj mnie, nie opuszczaj mnie. Nie opuszczaj mnie. Ja wymyślę ci słowa, których sens pojmiesz tylko ty. Z nich ułożę baśń, jak się serca dwa pokochały. Na przekór ludziom złym z nich ułożę baśń o królewnie, co zmarła z żalu, bo nie poznała cię. Nie opuszczaj mnie, nie opuszczaj mnie, nie opuszczaj mnie. Przecież zdarza się, że największy żar ciska wulkan, co niby dawno zmarł. Ból spalonych skraj więcej zrodzi zbóż niż zielony maj w czas wiosennych burz, gdy księżyca cierń lśni na nieba tle i z czerwienią czerń nie chcą rozstać się. Nie opuszczaj mnie, nie opuszczaj mnie, nie opuszczaj mnie. Nie opuszczaj mnie. Już nie będzie łez, już nie będzie słów. Dobrze jest, jak jest, tylko taki kąt, mały kąt mi wskaż, gdzie twój słychać śmiech, widać twoją twarz. Chcę, gdy słońca krąg wzejdzie, być co dnia cieniem twoich rąk, cieniem twego psa. Nie opuszczaj mnie, nie opuszczaj mnie.
It is a contribute to happiness, the happiness of Koreans on both halves of the peninsula, the happiness of all humanity.
행복을 위한 것입니다. 한반도의 한국민들의 행복뿐만 아니라 전 인류의 행복을 위한 것입니다.
It is a vision I also advanced at my inauguration.
그리고 제가 취임 시에 이야기했던 비전입니다.
The pursuit of happiness is enshrined in the American Declaration of Independence.
바로 행복의 추구는 미국의 독립선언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It also occupies a special place in the Korean Constitution.
그리고 대한민국의 헌법에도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탄핵의 의결을 한다는 것은 이것은 그냥 뭐 법이고 뭐고 없이 내 기분 나쁘면 탄핵한다. 직무정지시켜놓고 그 다음에 되거나 말거나 아니면 그뿐이고 뭐 이런 태도인데, 이것은 도대체 헌법재판 앞에 올 수도 없는 이 행패 아닙니까? 헌법에 대한 행패라고 저는 봅니다. 그런 탄핵은 안 된다고 단호히 각하를 하셔야 그 잘못된 버릇을 고치지, 저 사람들이 모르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고의로 지금 이 나라를 뒤흔들기 위해서 이런 짓을 하는데 대부분의 경우에 문제로 되는 행위의 내용이 없습니다. 헌법을 위반했고 법률을 위반했고 뭐 탄핵돼야 될 나쁜 사람이고 이렇게만 써져 있고, 이 심하게 말하면 욕설만 써놓은 거예요. 내가 보기에 이 사람 아주 나쁜 사람이니 파면시켜 주시오, 이렇게 써놓은 것이지. 예컨대 무슨 그 검사가 공소를 제기하면서 이 사람은 뭐 패륜하고 무슨 인격이 아주 나쁜 사람이니까 이걸 뭐 엄벌해 주시오, 이렇게 공소를 제기한다면 누가 그걸 공소라고 보겠습니까? 대통령은 무기 또는 징역 10년 이상에 해당하는 범죄자다. 그리고 촛불 민심이 이 탄핵을 요구하니 탄핵해야 된다. 간단히 이야기하면 그런 요지가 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 의결할 내용을 내놓지도 않고 그걸 내놓지 않았는데 어떻게 국회의원들이 탄핵소추가 적정한지 안 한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까? 그 의안 자체를 읽어봐도 내용이 없어요. 그 하물며 제가 받은 자료로는 그 의안은 국회의원들에게 배포조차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컨대 법률을 가결함에 있어서 제목이나 알려주고 뭐 여러 조문 만드는데 그냥 알아서 표 찍어라 이런 의결이 그게 효력이 있습니까? 이것을 일일이 보여주고 했더라도 이것은 백지 의결서입니다. 글자만 써놨지 내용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이런 백지 탄핵 소추서를 갖다가 적법한 것으로 받아들여서 그것에 대해서 이런 거 하지 말아라. 그게 재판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화를 안 낼 수가 있습니까?
지금 그 국면에서 제가 지금 생각을 돌이켜보니 공소장 그것도 본인에 대한 것도 아니고 공모하여라는 그 한 것을 한 문구를 가지고 소추하는 것은 소추 사유에 합당하지 않다고 해서 마땅히 각하로 해서 국회에 돌려보냈어야 마땅하지 않나. 근데 그 국면에서 저는 공직자로서 제 역할을 수행을 했느냐라는 면에서는 역할을 못한 점에서 잘못을 반성을 합니다. 그렇다면 그 사건의 본질, 공모관계가 있는지 또 본 사건에 대한 관계가 어떤 역할 그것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충분한 심의를 거쳐서 확정된 것을 전제로 해서 그렇게 됐을 때 탄핵 사유가 되는 것을 판단하는 것이 법리적으로 맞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렇고 당시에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헌법재판소의 판단은 정지하지 않고 권한 판단으로 나아갔습니다. 근데 그 점에 있어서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했다고 하면 공직자로서 당시에 제가 공보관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재판관이나 소장님들도 해서 만날 수 있는 위치에 있었고, 그런데 공직자로서 제가 그 제 역할을 했느냐라는 측면에서 깊이 반성의 말씀을 드린 뿐입니다. 정치적으로 하죠. 근데 대통령제 국가에서는 탄핵제도는 명백히 불신임 제도가 아닙니다. 따라서 헌법이나 법률에 중대한 위반이 있을 때, 지난번 노무현 대통령 때 헌법재판소가 명시적으로 판시를 했습니다. 내란 외환죄나 중대한 뇌물이라든지 중요한 경우 국민이 신뢰를 해서 했는 그 신뢰를 명백히 그것도 중대한 위반을 하는 경우에 탄핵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것은 정치적 이 헌법재판소의 탄핵 제도를 마치 불신임 제도로 결과적으로 불신임 제도인 것으로 해서 재판을 결론에 이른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당시에도 가졌고 지금도 가졌습니다. 그러나 생각만 가지고 못합니까? 제가 사실 그 당시에는 공직자의 위치에 있으면서 그것에 대해서 제대로 설파를 하고 주장을 하고 또 역할을 마땅히 진력을 다해 했어야 되는데 단순한 리포터의 역할만 했는 것에서 깊이 반성을 드립니다. 제가 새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박근혜 대통령께 죄송합니다. 먼저 박근혜 대통령께 죄송합니다. 먼저 박근혜 대통령께 죄송합니다. 국민 여러분, 송구합니다.
국민 여러분, 선포합니다.
Es ist dem Feind gelungen, die Front in breiter Formation zu durchbrechen. Im Süden hat der Gegner Zossen genommen und stößt auf Stahnsdorf vor. Der Feind operiert jetzt am nördlichen Stadtrand zwischen Frohnau und Pankow und im Osten ist der Feind bis zur Linie Lichtenberg-Mahlsdorf-Karlshorst gelangt.
Mit dem Angriff Steiners wird das alles in Ordnung kommen.
Mein Führer, Steiner.
Steiner konnte nicht genügend Kräfte für einen Angriff massieren. Der Angriff Steiner ist nicht erfolgt.
Es bleiben im Raum Keitel, Jodl, Krebs und Burgdorf. Das war ein Befehl! Der Angriff Steiners war ein Befehl! Wer sind Sie, dass Sie es wagen, sich meinem Befehl zu widersetzen? So weit ist das also gekommen. Das Militär hat mich belogen! Jeder hat mich belogen, sogar die SS! Die gesamte Generalität ist nichts weiter als ein Haufen niederträchtiger, treuloser Feiglinge!
Mein Führer, ich kann nicht zulassen, dass die Soldaten, die für Sie verbluten.
Nicht als Feiglinge, Verräter, Versager!
Mein Führer, was Sie da sagen, ist ungeheuerlich.
Die Generalität ist das Geschmeiß des deutschen Volkes! Sie ist ohne Ehre! Sie nennen sich Generale, weil sie Jahre auf Militärakademien zugebracht haben, nur um zu lernen, wie man Messer und Gabel hält. Jahrelang hat das Militär meine Aktionen nur behindert. Es hat mir jeden nur ersichtlichen Widerstand in den Weg gelegt. Ich hätte gut daran getan, vor Jahren alle höheren Offiziere liquidieren zu lassen, wie Stalin. Ich war nie auf einer Akademie. Und doch habe ich allein, allein auf mich gestellt, ganz Europa erobert. Aber alle diese Verräter werden bezahlen. Mit ihrem eigenen Blut werden sie bezahlen. Sie werden ersaufen in ihrem eigenen Blut.
Bitte, Gerda. Jetzt beruhig dich doch.
Aber wenn Sie, meine Herren, glauben, dass ich deswegen Berlin verlasse, irren Sie sich gewaltig. Eher jage ich mir eine Kugel durch den Kopf. Tun Sie, was Sie wollen.
Break it back. Break it back. Break it back. So tell me, the war gonna with my this dope MC, 'cause there's no defense. I can take you on the top or take you right. I'll be rocking fresh rhymes, baby, every night. If you wanna get down, then let me know. Bring your girls and your boys to a out here show. You can play my LP on your CD-ROM, www.malik.com. You know Malik?
Yeah, bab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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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don't know Malik.
Come on, you know I know you, baby.
You don't know Malik.
Uh-huh, uh-hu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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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don't know Malik.
Baby, baby, you know you drive me crazy.
Ladies, if you want a real sexy man, look at this brother on stage and understand that there's nobody out who can rock like me. I got a bald head and a fresh goatee. If you wanna get down, check out the Gap Tube. I'm singing funky rhymes to all the ghetto youths. They said, yo, Malik, make another song, 'cause you've been gone for 3 years and that's too long.
Приветствуем шаги руководства КНДР, направленные на налаживание прямого диалога с Соединенными Штатами Америки, нормализацию отношений между Севером и Югом Кореи.
러시아 연방과
За благополучие народов наших стран, за здоровье товарища председателя Ким Чен Ына и всех присутствующих.
모든 참석자의 건강을 축원하여 이 잔을 들 것을 질의합니다.
문제는 북한 정권에 USB를 건넨 것이고 박근혜 정권은 북한 주민들에게 USB를 건넸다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박근혜 정권이 보낸 USB 메모리에는 북한의 핵미사일 경력자를 파격대우로 모십니다 라는 제목의 2분 43초짜리 동영상이 담겨 있었고, 대한민국은 당신을 환영합니다라는 자막으로 이 동영상은 시작합니다. 인기 드라마 미생의 OST인 이승열의 나라가 배경으로 흐르는데 이 노래의 기사를 보면 이렇습니다.
거기서 멈춰 있지 마. 그곳은 네 자리가 아니야. 그대로 일어나 멀리 날아가기를. 얼마나 오래 지날지 시간은 알 수 없지만 견딜 수 있어. 날개를 펴고 날아. 동영상은 북한 핵미사일 분야 경력자 여러분을 대한민국 고위직으로 모시겠다며 핵미사일 관련 정보 소지자 보로금 22만 불, 특별보상금 100만 불을 지원해주겠다고 제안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내는 사람은 다름 아닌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당시 박근혜 대통령이 북한 주민을 상대로 공개적으로 자유대한민국의 자유로운 터전으로 오시기를 바란다고 한 말이 그냥 말뿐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